안녕하세요. 건강을 선물하는 산타 아저씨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허리디스크의 불편한 진실 삼 다시 이 편. 자, 디스크 통증 케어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케어 운동법의 원리가 궁금하다면 꼭 삼 다시 일 편을 보시고요. 자, 오늘 통증 케어 효과를 좌우하는 중요한 준비 자세와 나쁜 자세를 먼저 알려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철봉이나 스미스 머신을 가슴 높이 정도로 발을 설정 후 바에 가깝게 서 있습니다. 그리고 자, 양손은 가슴 옆을 잡아주시고요. 한 세트가 끝날 때마다 조금씩 넓게 다양하게 해주는 게 매우 좋습니다. 자, 이제 상체 쪽의 준비 자세는 끝. 자, 여기서 손의 위치가 막 움직이게 되면 교정과 밸런스 효과는 없어지니 꼭 끝까지 유지해 주세요. 자, 그리고 강도 조절은 양발의 위치로 조절을 하면 되는데, 자, 체력이 약하거나 통증 증상이 매우 심하신 분들은 한 뼘만, 자, 여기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좀 더 괜찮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두 뼘 정도 조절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 자세가 시작 자세고요. 종료 자세는 눈썹까지만 일어나면서 제가 얘기하는 대로만 추가로 따라해주면 교정과 밸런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디스크 통증 케어가 가능합니다. 자, 손과 발의 위치와 허벅지를 모아주는 힘이 척추와 골반의 교정 밸런스 효과를 주기 때문에, 자, 운동하는 동안 막 움직이거나, 자, 이렇게 위치가 바뀌면 그냥 턱걸이 운동 효과밖에 드릴 수 없으니 꼭 그대로 따라해서 많은 효과를 선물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딱 두 가지만 지키세요. 자, 손과 발의 위치 절대 움직이지 않게 꼭 잡고 누르세요. 그리고 움직이는 동안 무릎이 앞뒤로 움직이거나 상체가 뒤로 기대지 않게 꼭 이렇게 상체가 세워져서 진행하도록, 자, 꼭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의 주인공이었던 척추 유합술을 해야 되는 허리디스크 협착 환자분이 수술 없이 좋아졌던 재활운동을 직접 하는 영상으로 준비했으니, 자, 스마트폰을 정면에 놓고 그대로 따라하면, 자, 일 대일 케어 피티 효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자세 준비됐으면 시작합니다.
자, 자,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 골반 발가락 세게 누르고, 자, 눈썹까지 일어나요. 눈썹 스탑. 거기까지만. 무릎을 뒤로 이 센티미터 더 유지. 이렇게 의자 모양이 될 수 있게끔 이제 쭉 앉아요. 끝까지. 자, 그대로 있고요. 자, 왼쪽 무릎 오른쪽으로 이 센티미터 유지. 허벅지 세게 모으고, 자, 허벅지 벌어지면 안 돼요. 자, 눈썹까지 하나 내려오세요. 쭉 앉고, 둘 내리고 천천히 셋 돼서 스탑. 유지 그대로 있고요. 발가락 세게 누르고 무릎을 뒤로, 더 뒤로 의자 모양 다시 쭉 앉아요.
다시 눈썹까지 일어나고 스탑. 그대로 있고요. 자, 왼쪽 무릎을 오른쪽으로 스탑 유지. 자, 쭉 안고, 자, 눈썹까지만 하나 내리고 천천히 둘 내리고, 자, 눈썹에서 멈출게요. 스탑. 허벅지 세게 모으고 가슴까지 일어났다가 내려오세요. 쭉 앉아요. 끝까지. 다시 눈썹까지 일어나고 유지. 가슴까지 쭉 일어나고 쭉 앉아요. 끝까지. 자, 멈추는 거 없이 가슴까지 하나 내려오세요. 쭉 안고 둘, 다시 안고 셋, 쭉 안고 마지막 끝까지 앉아요. 유지.
자, 지금 동작을 하루에 총 세 번씩 손의 위치만 좁게 했다가 점점 넓어지게 잡아주면서 자, 다양하게 해주면 일주일만 지나도 바로 통증 완화와 혈액순환, 컨디션까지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알려준 운동법은 허리 디스크 환자뿐만 아니라 잘못된 자세와 잘못된 생활 습관인 현대인들에게 교정과 밸런스, 통증 케어까지 해주는 현대인의 필수 운동법이니 이제 운동만 하지 말고 자, 운동과 케어를 동시에 받으세요. 자, 홈케어 피티의 또 다른 장점은 이 모든 효과를 무거운 무게나 많은 횟수를 반복하지 않아도 짧은 시간 안에 드리는 게 차별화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오늘 알려줄 재활 교정 운동과 함께 해주면 더 좋아지는 운동법이 또 준비되어 있으니 자, 일주일 뒤에 더 막강한 통증 케어 운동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재활 교정 운동은 홈케어 피티에서 준비할 테니 여러분은 따라만 하세요. 자, 허리디스크와 척추 협착 환자분들, 자, 병원을 가도 물리치료를 받아도 차도가 없다면 자, 사 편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의대 출신 교수와 재활운동 전문가, 작업치료사가 함께합니다.